마지막으로 케이사인. 자, 이거는 제가 저 욕하지 마시라고 어, 미리 쉴드 치는 차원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종목도 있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의미 있게 상승한 뒤로요. 어, 사실은 제가 코로나 영향 때문에 좀 왜곡된 시장이 작년 이월, 삼월, 이월은 아니고 삼월, 사월 이 두 달 동안은 좀 왜곡된 시장이었어요. 그래서 웬만한 차트 해석을 할 때 삼월, 사월 달은 안 봐요. 오월 달부터 봐드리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여기부터가 오월 달이거든요. 근데 여하튼 삼월, 사월을 지나고서 최고점을 여기서 오월 달에 찍습니다. 그 다음에 출렁출렁하고 여기서 이평선에 닿죠. 웬만하면 이평선은 한번 지켜줘요. 어, 지켜주는구나. 튀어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또 다 이렇게 내려오네요. 여기랑 여기를 닿은 겁니다. 이은 겁니다. 요 선은. 그랬더니 여기에서 근처에 왔다가 뚫고 내려가죠. 요번에는 이평선을 무시하고 내려갔어요. 그, 그때에는, 그때에는 제가 출렁출렁의 저점이면서 최저점, 최근의 최저점, 요 자리, 요 자리를 제가 의미 있게 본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여기 보세요. 뚫쳐! 살짝 뚫쳐. 살짝 뚫었다가 팡 튀어 올라갑니다. 그죠? 그리고 팡 튀어 올라간 뒤로 예전보다 더 높은 고점을 찍죠. 이게 바로 휩소예요. 휩소. 이런 게 나온다. 뚫고 내려갔다고 그걸로 게임 끝이다라고 그리고 덮어버리면 안 된다. 휩소라는 게 있다. 시장에는 휩소가 너무나도 많은 휩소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게임 끝하고 그냥 덮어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회복하는지를 보세요. 회복하는 요 자리를 보고 여기에 들어가셨다면 최고 만점짜리 매매를 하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최고점을 찍고요. 이후에 다시 이평선 위로 올라왔고 여기서부터 새로운 그림을 그린 걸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요건 이제 의미가 없으니까 지울게요. 요거는 한번 남, 남겨둬 볼게요. 이제 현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현실로 돌아왔더니 방금 여기에서 최고점을 찍은 뒤로 계속해서 출렁출렁 출렁출렁 여기도 보시면 여기가 맥이었거든요. 여기 의미 있는 저점이었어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며칠 동안을 들었다, 나, 들었다 나왔다 들었다 나왔다 백이십이 평선을 결국 튕겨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왔고 이 밑으로, 요 저항선 밑으로, 지지선 밑으로 다시는 내려오지 않았어요. 굉장히 좋은, 좋은 신호예요. 이런 종목을 찾으시면 어, 지금은 좀, 지금은 좀 흥분되고 과열되고 좀 왜곡된 시장이어서 지금은 좀 그 찾기가 힘든데, 나중에 좀 안정된 시장에서 요런 종목을 찾으세요. 요런 종목을. 의미 있게 상승한 뒤로 최저점을 기준으로 어떤 최저점을 안 뚫고 내려가. 그러면서 몇 개월, 삼, 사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이상을 계속 그 자리에서 머물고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떨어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못하는데 반대로 떨어지지도 않는 그런 애들이 있어요. 얘가 그런 애였거든요. 그런 애는 이렇게 한번 빵 쏴줍니다. 의미 있게 상승을 했고요. 그러니까 앞에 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림을 그리고 보신다, 그리, 그림을 그린다고 보셔야 됩니다. 의미 있게 상승을 했고, 그러면 이 상승이 끝이냐 하면 그렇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평선이 흔히 입 벌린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정배열로 자리 잡고 입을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입 벌리기를 실패했거든요. 여기에서는 성공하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 매매에서, 이 종목의 매매에서 중요한 거는 요 앞에 조용할 때 들어갔다면요. 지금 익절 안 해도 계속 편한 마음으로, 오늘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오늘 보시면 어, 구 퍼센트 상승했다가 오 퍼센트 빠졌으니까 공포스러운 정도로 움직인 거거든요. 변동성이 커졌어요. 그러면 이거 사, 사실 잘 못 견뎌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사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천오백 원. 그럼 이거 그냥 편하게 지켜볼 수 있었겠죠. 그래서 사는 자리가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최근에 사셨다. 열 배 주식님 이거 얼마에 사셨나요? 최근에 사셨다라고 한다면 이천팔백 원까지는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천사백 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네요. 그러면 힘들죠. 그러면 힘들죠. 랠리를 시작하기 전에 들어갔다 그러면 목표가를 지정해 놓고 거기까지 얘가 의미 있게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 높은 자리에서 들어갔다 그러면, 아, 단타에 들어가셨구나. 아이고. 그러면 이천사백 원이면, 자, 이제는 좀 크게 볼게요. 일단 주봉을 봤는데요. 주봉을 봤는데 여기가 처음 가는 자리일까 해서 봤는데 이천팔 년도에 이미 여기를 한번 갔었던 자리예요. 그래서 그 자리, 그때 어느 가격대가 의미가 있었을까 봤더니 이천팔백 원 정도거든요.
아, 이천칠십에 사서 이천사백오십 원에 한번 팔고 재진입. 음, 어휴, 훌륭하십니다. 단타 잘하시네요. 자, 이천팔백 원에 의미 있는 저항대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거를 기준으로 지금 보겠습니다. 오늘 최고점을 찍고요. 후두두두 깠는데 어제 움직임이 중요해요. 보세요. 이건 이제 지금은 지금까지 해석해드린 건 차트의 흐름, 어, 전체적인 전반적인 흐름과 지지선, 저항선을 본 거, 봤던 거고요. 지금 보는 건 이 봉, 봉 차트의 패턴을 보는 거거든요. 의미 있게 상승한 큰 봉, 이거 있죠, 이거. 이거의 절반, 허리춤 까지는 조정받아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잘하셨어요. 그러면 얘가 오늘 딱 허리춤에서 멈췄거든요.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내일 얘가 음, 요 정도? 이천백구십 원, 이천이백 원? 좀 더 러프하게 볼까요? 어, 이천백, 음, 이천백칠십 원? 여길 뚫고 아래로 내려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얘가 추세를 다 했나? 조정받아야 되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내일 올라줘요. 어, 올라줘요? 좋아요. 그러면 갖고 있어요. 계속 갖고 있고, 네네네. 그러면 이천팔백 원까지는 한번 쭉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한 방에 올라가기는 힘들 거고요. 오늘 첫 번째 조정의 모양을 보였으니까 봉 한번 보실래요? 긴 봉 나오고 자, 짧은 봉, 짧은 봉, 짧은 봉, 짧은 봉, 긴 봉, 긴 봉, 긴 봉, 긴 봉, 긴 봉, 짧은 봉, 짧은 봉, 긴 봉, 긴 봉, 짧은 봉, 긴 봉, 짧은 봉, 짧은 봉 이렇게 나오죠? 긴 봉이 한번 나오면 당분간 짧은 봉으로 움직여요. 무슨 얘기냐? 변동성도 한번 커졌다가 한번 줄어들었다가 한다고요. 지금은 변동성이 줄어드는 타이밍. 그렇다고 그러면 올라도 조금밖에 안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커진다 그러면 여기까지 신고, 또 신고점을 찍기는 하겠죠. 어, 이천사백 원에 사셨기 때문에 이천팔백 원까지 보기는 힘들 거고요. 왜냐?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출렁출렁 할 거거든요. 그거 견디기 힘들 거예요. 여기에서 사셨다면 다르겠죠. 그러면 그냥 편하게 볼 수 있었겠죠. 그런데 여기서 사셨으니까 그거는 힘들고, 그렇다고 한다면 어, 걸어 놓으세요. 이천팔백 원까지는 좀 아니고요. 이천사백 원에 사셨으니까 한 이천육백 원 정도에 그냥 자동 매매를 걸어 놓으시고 그냥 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단타를 정말 나는 단타 자신 있어 그러면, 그러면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기는 하겠으나, 단타 경험이죠. 그러니까 경험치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경험치가 쌓이면 쌓일수록 레벨이 올라가잖아요. 단타도 마찬가지거든요. 레벨이 좀 되, 되신다 그러면 어, 이천팔백 원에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그 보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서 올라갈 수도 있겠다 보여지지만, 그렇지 않다 그러면 이천육백 원이나 육백오십 원 요 정도 선에 그냥 자동 매매를 걸어놓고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얘가 쭉 올라갔다가 그날 확 빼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오늘처럼. 음. 그러면 한번 갔다 와, 안 와요. 다시 안 가요. 그럴 수 있으니까 차라리 그냥 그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떻겠나. 예, 그렇게 생각 들고 이천육백 원은 잘 됐을 때, 안 됐을 때는 이천백칠십 원 정도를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그냥 손절하시는 걸로. 그게 좋아 보입니다. 근데 손절이 너무 크죠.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그래서 가급적이면 개미들이 안 하는 게 좋아요. 손절도 크고 먹을 때는 또 익절도 크겠죠. 쉽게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음, 이건 또 투자 심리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럼 또 길어지거든요. 지금 아홉 시 반이라서 여기까지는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여하튼 예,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케이사인 여기까지 볼게요.